효성 씨엠에스는 F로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고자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개인 위생 관리 및 방역에 대한 필요성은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 곳곳에서 방역 강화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며 건강과 안전을 위해 전문 방역 업체를 찾는 소비자들도 증가하고 있어 향후 방역 환경 관련 산업은 더욱 확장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방역업체 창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현재 방역업체를 운영 중인 사업장에서 효율적인 방역 비용 수납을 고민 중이라면 정기결제 수납 솔루션 전문업체인 효성 에프엠에스의 효성 씨엠에스를 추천합니다. 효성 씨엠에스는 계좌이체의 불편함을 보완한 시스템으로 언제 어디서든 빠른 업무가 가능하고 혼자서도 관리를 할 수 있어 손쉽게 수납률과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초기 도입 비용 부담이 적고 보다 나은 CMS 서비스를 제공하는 효성 씨엠에스를 이용하셔서 서비스 품질을 올리는 데에만 집중하세요. 비대면 시대, 안정적인 수금은 효성 씨엠에스가 지원하겠습니다. 효성 씨엠에스는 공식 가입센터 에프씨엠에스를 통해 가입하세요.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